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주 경험하는 어지러움의 원인 중 하나, 바로 원을 그리며 돌 때 느끼는 어지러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원을 그리며 돌거나 빠르게 회전하면 어지러움을 느끼는 걸까요? 이 현상에는 우리 몸의 복잡한 생리학적 시스템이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1. 어지러움이란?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지러움이라고 말할 때 자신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거나 세상이 회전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흔히 현기증 또는 어지럼증이라고도 불리는데 원을 그리며 돌 때 느끼는 어지러움도 그중 하나입니다. 2. 우리 몸의 균형 감각. 우리 몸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감각을 이용하는데요. 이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은 바로 내이귀의 안쪽입니다. 내이는 우리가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내이에는 전정기관이 있습니다. 이 전정기관은 반고리관과 유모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정기관의 역할. 반고리관은 3차원적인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회전할 때 반고리관 안에 있는 액체가 움직이면서 회전하는 방향을 감지합니다. 유모세포는 이 액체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신경을 통해 뇌에 정보를 전달합니다. 뇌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의 몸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인식합니다. 3. 회전 시 발생하는 혼란. 그렇다면 우리가 원을 그리며 돌 때 왜 어지러움을 느끼는 걸까요? 회전 운동을 하면 우리의 반고리관 안에 있는 액체가 회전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회전을 멈추면 그 액체는 잠시 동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전정기관은 아직도 우리가 회전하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고 뇌는 아직 회전 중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뇌와 신체의 불일치. 우리가 회전하면서 느끼는 회전 운동과 실제로 몸이 멈추었을 때의 상태가 뇌에게 서로 다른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눈으로는 우리가 멈춰 있다고 인식하지만 내이에서는 아직도 회전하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뇌는 혼란을 겪습니다. 이때 뇌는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움직임을 인식하면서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4. 어지러움을 느끼는 이유. 이러한 상황에서 뇌는 불일치하는 신호들을 처리하기 위해 다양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때 발생하는 어지러움, 즉 현기증은 우리가 신체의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뇌는 우리의 몸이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몸은 잠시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지러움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5. 왜 회전 후에는 어지러움이 느껴질까? 회전 운동을 한 후 어지러움을 느끼는 이유는 감각의 적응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움직임에 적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갑작스럽거나 과도한 움직임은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데 시간 차이가 생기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빠르게 회전한 후 잠시 멈추면 반고리관 내 액체가 움직임을 계속 전달하는 동안 우리의 신경계는 잠시 혼란을 겪습니다. 그 결과로 어지러움이 생기는 거죠. 6. 어지러움의 해결법. 어지러움을 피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너무 빠르게 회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회전을 시작하거나 멈출 때 천천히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회전이 끝난 후에는 안정된 자세를 취하고 눈을 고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을 고정하면 뇌가 몸의 움직임을 보다 정확히 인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원을 그리며 돌 때 느끼는 어지러움의 과학적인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균형을 담당하는 내이와 뇌의 협력이 어떻게 어지러움을 유발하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죠. 이는 단순한 신체적 반응이 아니라 우리 몸의 복잡한 감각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흥미로운 예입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